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스트레칭을 해도 네, 근육 안에 있는 긴장이 풀리지 않는가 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무리 몇 주간, 몇 달간, 몇 년간 스트레칭을 해도 그 근육군 안에 있는 긴장을 풀어내지 못하는 상황, 이런 상황이 되게 많이 발생하는데요. 어, 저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트레칭이란 무엇인가 라는 좀 더 근본적인 질문 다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 스트레칭은 사실상 운동이란 개념이 아니라 이완입니다. 말 그대로 릴렉스, 쉬는 하나의 동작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 개념을 잊어버린 채 보통 스트레칭을 할 때 너무 많은 힘을 주고 있다는 것이죠. 보통 스트레칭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하는 것인데, 어, 우리나라 민족도 열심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 열심으로 인해서 뭘 하든지 간에 힘을 주고 또 더 당기고 더 심하게 더 심하게 하는데, 효과적인 스트레칭은 오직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뿐입니다. 여기서 이제 근육의 기능들이 좀 회복되기 시작하면 역동적인 다이내믹한 스트레칭을 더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일단 근골격간에 불균형이 있으신 분들은 그 근육을 아주 부드럽게 다뤄줘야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칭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 또는 호흡 또는 온몸을 편안하게 한 상태에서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동작을 행하는 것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근육은 신경계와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벌써 마음에 조금 긴장을 하기 시작하면 온몸에 있는 근육들이 수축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수축이 오래 지속되면 피로가 쌓이고 긴장이 쌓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칭, 스트레칭 할 때 특히나 그리고 또한 스트레칭한 이후에도 마음을 계속적으로 편안하게 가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내가 분명히 오랫동안 내게 필요한 스트레칭을 했는데도 몸속의 긴장이 풀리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면 여러분께서 반드시 내가 그 스트레칭을 어떻게 했는가, 어떤 방식으로 했는가를 한번 점검해 주세요.